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고 너는. <laughs> 어, 이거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
니카라과. 그 피디님도 똑같은 거예요.
네.
니카라과 핀카 아로라. 이거는 품종은 자바랍니다. 자바. 약간 얘는 커피가 막 복합적이거나 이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좀 헤비한 커피?
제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본 건데, 그냥 일반 커피숍은 그냥 커머셜 커피를 판매한다고 하고 스페셜티를 판매하는 곳은 뭐 라이트 로스팅?
그걸 아무튼 계속 해봐요.
네, 그렇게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스페셜티가 아무래도 일반 커머셜 커피를 판매하는 것보다 수익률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스페셜티가?
네, 아무래도
근데 일반 사람들이 그걸 구분해요?
구분하는 게 많아지지 않았을까요?
판매 가격이 결정되는 게 원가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보다 다른 요인들이 훨씬 많잖아요. 부동산도 있고 지역적 특성들이 막 나타날 거잖아. 그러니까 싼 가격에 커피를 막 박리다매로 막 털어야 되는 곳은 뭐 가격이 어쩔 수 없이 원가가 조금 올라가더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물론 그러면 거기서 스페셜티 커피를 팔 수는 없겠지. 커피를 막 천 원, 막 천오백 원 이렇게 팔고 있는데 거기다가 뭐 <laughs> 에르바소 비아사르치 이거 쓰 못 쓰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 좀 어려운데, 일단은 스페셜티 커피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 뭐 여기서부터 사실은 얘기를 해야 되지만 굳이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원가로만 생각을 해본다면, 보통은 뉴욕 가격으로 결정된 커피들 파운드당 뭐 지금 가격이 백육십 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한국에 이제 수입되면 그런 커피들 한 사천 원, 오천 원 하겠죠. 일 킬로그램에. 뭐 로스팅하고 어쩌고 하면 원가, 원가가 한 칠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로스팅까지 하면은. 그런, 그런 커피도 써야지. 그렇잖아요. 근데 더 많이 남느냐, 그럼 스페셜티가 더 많이 남느냐, 뭐 그렇지 않죠. 그럴 확률이 되게 희박하죠. 왜냐면 커피, 우리 내가 스페셜티 커피를 하기로 마음 먹었어. 근데 어떤 지역에 이제 매장을 오픈했는데 거기 그 일대에 웬만한 카페들이 전부 다 한, 한 사천 원, 삼천오백 원, 사천 원에 커피를 판매하고 있어. 나는 거기서 크게 움직이기 어려워요.
그럼 나는 어쩔 수 없이 그 가격대에 결정하고 들어가는 거야.
스페셜티라도.
어, 상관없어. 프릳츠가 처음에 커피 판매할 때 커피 아메리카노 한 잔 가격이 삼천팔백 원인가 그랬어요. 지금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지. 그러니까 그, 그 지역적 특성에 맞춰갈 수밖에 없어요. 거기서 뭐 만 원에 팔아서 뭐 성공할 수 있느냐? 그럴 수도 있을 건데 그 되게 어렵다는 거지. 되게 어려운 승부수라는 거지, 그거는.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저 십몇 년 전에 제가 납품, 그러니까 로스팅하는 회사에 들어갔었는데 그 회사의 납품가가 삼만 오천 원에 부가세 별도였어요.
음.
일 킬로그램에. 지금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가격으로 커피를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커피를 생산하는 회사들은.
되게 오래전 얘기 아니에요?
음.
그럼 원자재 가격은 조금 많이 변동이 있었나요?
뭐 옛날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원자재 가격이 어땠는지. 근데 지금은, 지금은 최근 한 이 년, 삼 년 사이에는 올랐죠. 지금 오른 거라고 봐야죠. 한창 커피 가격이 바닥을 칠 때도 있긴 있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특별히 다른 가격에 커피를 사진 않았으니까.
그러면 같은 양을 팔아도 원자재 가격에 따라서 이익률이 더 많을 때도 있겠네요.
음. 뭐가요? 스페셜티가요?
네.
아니 근데 과, 같은 양을 팔지 않죠.
그러니까 그냥 같은 양을 판다고 가정하면.
아니요, 그렇지 않죠. 커머셜 가격은 이미 달라. 원자재 가격이 이미 한 절반도 안 돼, 스페셜티에.
음.
하지만 같은 가격에 팔지. 어, 그런 데가 대부분이죠. 왜냐면 사람들은 잘 몰라. 그러니까 어떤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지. 아, 여기가 좋은 데를 파는, 좋은 커피를 파는구나. 아, 혹은 스페셜티 업체가 여기 여기 있구나. 알지. 그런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 그러니까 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아는 사람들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겠죠. 네.
근데 대부분은 몰라요. 제 주변에도 저한테 물어보는 질문 중에 이것 자체를 이해 못하고 하는 질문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다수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 그 커피나 이 커피나 똑같은 커피인 거예요. 그러니까 스페셜티 커피 업체가 특별히 더 잘 되기가 쉽진 않아요. 이 사람들은 한 발 더 들어가야 되거든. 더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왜 이렇게 커피를 판매하고 있으면 왜 배점도가 더 낮으며 이런 수많은 얘기들을, 이 설득 과정들을 지나쳐야 되잖아요. 훨씬 어렵죠. 경제성으로 봤을 때 더 이익이냐, 뭐 그렇게 말하기는 되게 어렵죠. 불가능하죠.
그 좋은 스페셜티 같은 경우는 뭐 만 원, 만 이천 원에 파는 경우도 있는데, 네.
뭐 파나마 게이샤 이런 건 그렇게 팔지. 근데 파나마 게이샤를 그러면 한 매장에서 몇 잔이나 팔 수 있느냐. 어디 가서 커피 만 원 내고 마실 거야?
한 번 먹어봤어요.
거봐! <laughs>
<laughs>
그렇다는 거지. 그게 되게 어렵죠. 뭐 그런 시장이 아직 완전히 열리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막 되게 하이 퀄리티의 시장이라고 하죠. 아주 럭셔리한 형태의 시장. 그러니까 이를테면 레스토랑으로 치면 파인 다이닝 수준급의 커피들도 존재할 거잖아요. 그렇게 판매해야 되는 가격의 커피들이 존재하잖아. 근데 그 시장에 현재 존재한다고 보긴 어려워요. 한 번씩 판매하는 업체들이 있는 거지. 우리도 한 번씩 판매하는 거고, 이거를 데일리로 현재 팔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그 시장이 어느 시점에는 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는 있어요. 어느 시점에는 주도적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일정 수준의 판매율을 보일 만큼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 정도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겨야 돼, 지금보다.
좋은 호텔에서는 스페셜티를 판매를 하기도 하나요?
저는 못 봤어요. 커피를 납품해 본 적은 있거든요. 근데 거기도 약간 한계점이 금방 보이긴 하더라고요. 판매, 그러니까 우리가 넘길 수 있는 가격의 한, 한계점이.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어렵네.
그죠? 네.
왜 스페셜티 커피를 택하신 거예요?
뭐 좋아하니까 하는 거지 뭐. 아니 내가 봤는데 어떡할 거야. 그 내 눈으로 봤는데 그 어? <laughs> 그 둘의 차이를 이미 산지에서 내가 확인했는데. 아니 그리고 작은 업체들은 이쪽을 선택하는 게 더 쉬운 면도 있어. 다이렉트 트레이드를 하고 이러려면.
네.
Commercial direct <laughs> trade 하려면 그 스톡 마켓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거 못 사.
아.
뭐 몇 컨테이너씩 사야 되는데 이거는. 이게 더 쉬운 지점도 있죠. 아니 그리고 뭐 품질이 다른 걸 눈으로 확인했는데 이거 팔고 싶지 그거 팔고 싶겠어요? 이건 성격이 완전 다른 시장인데 뭐.
근데 아까 대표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사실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그냥 똑같은 커피니까.
똑같죠. 똑같죠. 근데 그, 그 인식을 바꾸고 싶은 거고 우리는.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먹는 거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내가 먹는 음식이 어디서 왔는가를 궁금해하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면서 예를 들면 내가 딸기, 딸기 한 박스 사는데 그 딸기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 적혀 있으면 그 농가하고 직접 연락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 이 품질이 일정 부분 보장이 됐다 이런 의미이기도 하고, 내가 궁금하면 바로 물어볼 수도 있다 이렇게, 이런 의미이기도 하잖아요. 내가 무-, 먹는 음식이 어디서 왔는가를 명확하게 한다는 거는. 저는 스페셜티를 그렇게 접근했어요. 커피를 내가 마시는데 그 커피가 정확하게 어디서 왔느냐, 그거를 안다는 거는 어떤 과정을 거쳤고 어떻게 수입됐는지 또 다 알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접근하는 거죠.
혹시 다른 음식을 드실 때도 원산지 보세요?
아니요.
아, 보는 것도 있지. 보는 것도 있는데 다 보진 않지.
그러면 대표님이 처음 시작했던 스페셜티 그 시장이 한 일에서 십이로 보고 지금의 스페셜티 시장이 대표님이 느끼는 체감하는 게 일에서 십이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좀 달라진 것 같으세요?
저 처음 들어갔던 게 뭐 한 십 년 됐으니까, 네, 리브레였으니까, 커피 리브레였으니까 그때는 진짜 조그맣죠. 이?
예.
삼? 지금은 한 육?
음.
육 정도 되지 않을까? 많이 크지 않았을까?
요즘 어쨌든 많이, 많이 거론돼요. 근데 굳이 스페셜티라는 또 단어를 안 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그럼 그죠.
음.
이, 전부 다, 다 자기가 스페셜티라고 하는데 프릳츠도 그런 얘기는 안 해요.
약간 그냥 약배전이라는 말도 은근히 좀 많이 튀어나오는 것 같고 매체상에.
아, 그래요?
예.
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스페셜티 시장이 좀 작년보다는 어쨌든 확실히 좀 더 커졌구나.
어, 근데 여전히 개미들이야. 여전히 다들 손가락 빨고 있어요. 내 대에 안 될 것 같아요.
물려주실 생각이세요?
어?
<laughs> 누군가에게 물...
무슨 뭐 애도 없는데 뭐 어디다 물려줘.
아, 혹시 그러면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이제 조금 가격을 인상한다는 소문이 좀 돌던데
응.
그거에 대해서는 뭐 계획이 있으세요?
우리도 올리긴 올려야 돼요. 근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거의 턱밑까지 올라오는 건 맞아요.
음. 그 몇 년째 똑같은 가격이긴 하죠.
커피 가격은 안 올린 지 좀 되긴 했죠.
음. 아, 빵?
근데 커피보다 빵이 지금 더 급해요.
그러겠네.
프리츠는. 네.
유제품이 많이 올라온다고 하니까.
네. 그래서 빵은 진짜 거의, 거의 뭐 잠기기 직전이어서 <laughs> 익사 직전이어서 <laughs> 그 아마, 아마 올리, 올려, 올려야 될 거예요. 잘 모르겠는데.
같은 라인은 아닌 것 같은데 얘기가 그러니까 판매량에 따라서 직원을 어느 정도 써야 되는지 기준이 어느 정도 있을까요?
하, 요즘 잘 모르겠어요. 뭐 예를 들면 예전에 빵은 그런 얘기 있었어요. 지금은 적용이 안 될 건데 옛날에 일 인당 만들어낼 수 있는, 판매할 수 있는 빵의 양, 뭐 일 인당 오십만 원이 이제 숙련자, 한 삼십만 원 정도 되면 이제 비숙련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요즘에는 조금, 음, 그건 명확하게 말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요즘에는 생각이 좀 많아졌어, 거기에 대해서는.
음.
좀 더 정리가 되면 그때 얘기할게요.
Up and hit the road, searching high and low. Never Can't tell, you never really know. Running out of breath, need you to pull me up. Hell is raining down, I need you to come around. I call it love, you think I'm crazy. You're trying to work the angles on me. You're playing with my heart, if I'm not mistaken. You're trying to work the angles on me. It cuts so deep. Try to take it slow, staying in control. You got me so high, and then you lay me low. Looking for some truth, I can't rely on you. Hell is raining down, I need you to come around. I call it love, you think I'm crazy. You're trying to work the angles on me. You're playing with my heart, if I'm not mistaken. You're trying to work the angles on me. I call it love, you think I'm crazy. You're trying to work the angles on me. You're playing with my heart, if I'm not mistaken. You're trying to work the angles on me. It cuts so deep.